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별태 들어간 한자 정리하겠습니다. 별태, 특이한 한자 같은데 상당히 많은 한자들이 있네요. 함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알아두면 쓸모있는 독음이 같은 한자라는 책 제가 집필했는데 516쪽에서 519쪽까지 정리했으니까 책 있으신 분들 같이 보시면 재밌겠어요. 없으신 분들 영상만 봐도 재밌습니다. 시작할게요. 별태, 기쁠이 이렇게 발음이 하는데 거의 태 발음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래 보시다시피 위태할 태, 게으를 태, 아이벨 태, 태풍태 이런 자들이 있어요. 밟을 태, 볼기칠 태, 이끼태, 나라 이름 태, 드디어 기쁘리에 마음심 붙여서 기쁠 이 한자까지 있습니다. 엿, 이, 끼치리, 처음시. 자, 이까지 왔다가 이제 시, 다스릴 치, 야까지 갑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에 있는 한자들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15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별태 기뿔이라고 부르는데 이름자에 태자 들어가신 분들 많이 쓰는 한자예요. 그런데 유래를 찾아보면 윗부분에 있는 세모 모양은 나사라고 해서 여기는 코 모양으로 본뜨고 아래는 입이라고 해서 사람 이렇게 여기 이렇게 <laughs> 코 모양, 입 모양, 우리가 숨을 쉬는 숨구멍들입니다. 그래서 숨을 쉬는 곳, 목숨을 유지하는 곳, 생명을 유지하는 곳, 그래서 얘를 목숨태라고도 부릅니다. 또는 이 대자의 속자이기도 하죠. 한 대, 두 대 할 때 쓰는 대자, 그 대의 모양을 간단히 쓸 때는 이 모양을 빌리기도 한다는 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어를 찾아봤더니 어렵더라고요. 태람이라고 하는 한자가 있었는데 어떤 종이품 이상 벼슬아치나 높은 사람한테 글을 그림을 보내면 겉봉지에 테라마소서라고 이렇게 썼다고 하네요. 그때 한번 보시죠. 이제 이 태가 들어간 한자, 위태할 태자인데요. 앞부분에 있는 한자가 죽음하고 관련되는 앙상한 뼈이라는 부수입니다. 그래서 목숨이 죽을 정도로 뒤에 부분이 코와 입이라고 했으니까 숨 쉬는 곳이 죽게 생겼다. 위태하다. 아직 죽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위태하다든지 태반이라고 해서 우리가 태반이 다 교통위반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반절 이상입니다. 한 5대5가 아니라 60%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많이 잡아서 7, 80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백전불태라고 하는 말, 백점, 백승 이렇게 표현하는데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긴다가 아니라 100번 싸워서 불태, 위태롭지 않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게 아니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가 원문입니다. 위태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때 태자입니다. 게으를 태 보면 마음심으로 포인트 잡습니다. 위에가 숨, 목숨이니까 숨만 쉬며 사는 겁니다. <laughs> 안일하게 사는 겁니다. 게으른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도 안 하고 돈도 안 벌고 그냥 숨이 쉬어지니까 숨만 쉬고 사는 상태? 이걸 좀 비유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게으르다는 뜻으로 한자는 태만이다, 나태하다, 권태하다. 이런 말 별로 좋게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런 말 안 들으셔야 돼요. 아이벨트 볼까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면 임산부 사진을 좀 갖고 왔는데 앞에 있는 달월 모양은 진짜 하늘에 뜨는 달이 아니라 우리 신체를 뜻하는 고기육자의 부수의 변형자입니다. 신체입니다. 뒤에 목숨이니까 사람의 신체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벨태입니다. 아이를 사람이 가지고 있다 해서 아이하고 관련된 한자에서 태교라든지 태동이라든지 태몽이라든지 또는 아이를 갖는 걸 좀 신령스럽게 좀 성스럽게 얘기하면 잉태라는 표현해서 종교에서 많이 쓰지요. 그래서 아이를 갖는다는 태자에도 이렇게 목숨이 들어가는 거 신기하죠. 태풍태는요, 바람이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 갑니다. 그래서 태풍 올 때 있는 사진 하나 갖고 왔는데 정말 이렇게 바람 불고 이런 파도로 사람이 가다 쓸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태풍이라는 표현, 목숨을 위협하는 바람이라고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목숨, 이 뒷부분에 있는 게 그대로 지금 태를 했는데 발죽을 집어넣어서 사람의 목숨을 함부로 여기며 짓밟았다, 그런 발이다, 발로 밟다라는 뜻인데 해석을 하고 싶어서 목숨을 넣지만 그냥 발족은 밟다고 태자는 태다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 그림에다 보다시피 발차기 하는 태권도 사진이거든요. 우리나라의 태권도를 한자로 써라 그러면 사람들이 태권도를 큰 데에다가 점 있는 클 태자로 쓰는지 아시는데 X예요. 발로 권자, 주먹권, 주먹으로 하는 권법입니다. 그런 기술이고 그런 훈련입니다. 그래서 태권도는 발과 손으로 한다는 거 한자 알아두시고 태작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짓밟다 라는 뜻을 갖기도 있습니다. 태권도만 아셔도 충분합니다.
볼기칠 태자는 대나무로 들어가서 이 매 대나무로 만든 어떤 막대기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다는데 그 행위가 바로 볼기를 치다라는 태자인데요. 여기에 보다시피 이렇게 엉덩이를 때리는 형벌입니다. 이것을 맞으면 사람이 죽기도 하는 겁니다. 사극을 보면 10대, 50대, 100대 막 이렇게 있는데 사료를 보면 50대에서 10대만 맞아도, 그러니까 10대에서 50대 사이만 맞아도 과다출혈로 죽는다고 합니다. 기절을 한대요. 성인이 대단한 막대기로 온 힘을 다해서 한 대만 쳐도 죽지 않을까요? <laughs> 진짜 힘들 것 같은데 그 벌입니다. 벌. 그래서 형벌인데 형벌의 태장이라는 형벌이 있습니다. 정확히 태형과 장형을 줄인 말인데 태형은 매로 치는 거고 장형은 곤장으로 치기 때문에 장형이 훨씬 아픈 거죠. 그래서 태형인지 장형인지 매의 사이즈가 달라서 이렇게 태형의 종류, 태장, 태형이냐 장형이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우리가 볼기칠 태자를 아셔야 해석이 되는 한자네요. 이끼태자는 풀초를 집어넣어서 식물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생명력이 강한 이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물에 낀 이끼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끼가 정말 정말 오래된 생명력을 가진 정말 태초부터 있었던 식물이죠. 그래서 이끼를 한자로 태선이라고 해요. 선자도 이끼선입니다. 다 풀초 들어가죠. 특이한 거. 김이요. 해태예요. 한자로. 바다의 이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태 그러면 옛날에 우리 조선왕조 실록에는 다 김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라 이름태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오는 부스, 이거는 고을읍자를 상징하는 부스이기 때문에 마을입니다. 알고 봤더니 이 태라는 마을은 주나라 시대 때 제후국의 한 나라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읽기는 금방 되시죠? 태 때문에 어렵지 않네요. 중요한 한자 같진 않아요. 깃뿌리자는요, 앞부분에 마음을 써서 아까 이 하나만 써도 별태고요, 깃뿌리입니다 라고 했는데 깃뿌리 쓸 때는 좀 구분을 하자, 심리니까. 그래서 마음을 집어넣어서 확실하게 해줍니다. 이색이라고 해서 아주 기뻐서 화기를 띈 얼굴을 이색이다, 이열이다 그러면 기뻐서 좋아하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다 해피한 상황을 쓸 때 숨구멍이 확 열리면서 마음도 훅 열리면서 <laughs> 그럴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이자가 계속 나올 겁니다. 밥식 먹단데 이걸 먹었더니 환하게 웃어집니다. 그래서 달콤한 엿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설탕이나 당을 먹으면 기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그거 엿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엿이 너무 생각나서 그림을 찾았는데 옛날에 참 이런 엿 맛있게 먹었는데요. <laughs> 이 엿 파는 사람들의 제스처, 노래, 춤 이것도 참 볼만했는데 이런 거 다 없어진 듯해요. 전통시장 가면 살짝 있긴 한데 엿을 한자로는 이당이라고 합니다. 지금 엿 이자에 엿당자입니다. 그래서 엿 하면 한자는 이당 이렇게 보십시오. 끼칠 이자는 앞부분에 조개패를 집어넣어서 돈을 집어넣는데요. 모아놓은 재물을 기쁜 마음으로 후손들한테 끼치다, 남겨주다 이자입니다. 영향을 끼친다 이자예요. 그래서 이훈이라고 하면 조상이 자손한테 남겨준 훈계입니다. 영향을 끼치다 이자다. 돈이 영향을 많이 입히죠. <laughs> 그래서 조개패를 그렇게 조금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어요. 처음 시는요. 발음도 바뀌어서 좀 보시지만 급수가 5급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이 아셔야 되는 한자고 기본인데요. 한자 유래를 봤더니 여자가 생명을 처음으로 만듭니다. 다만 정자가 필요하긴 하나 여자 뱃속에서 생명을 길러낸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여자를 썼다고 해요. 생명을 길러내는 여자의 최초의 뱃속인데요. 그래서 처음에 별것 아닌 이렇게 하나의 세포가 이렇게 사람이 되는 과정을 그림을 좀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시조라는 뜻, 시초라는 뜻, 시동을 걸다, 개시하다. 이거는 욕 발음인 같은데 그게 아니고 처음 시작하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 여자가 생명을 처음으로 키워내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다스릴 치는요, 물수를 집어넣어요. 사람 물 없으면 죽지요. 우리 못 삽니다. 정말 물 한번 끊기면 집안이 엉망입니다. 자, 물이 사람의 목숨을 좌지우지한다. 그래서 우리는 물을 잘 뭐 해야 된다? 다스려야 된다. 그래서 옛날에 임금, 고대 임금은 물을 잘 다스리는, 홍수와 가뭄을 잘 해결하는 임금이 최고의 성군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잘해도 임금이 돼버립니다. 자, 사람의 목숨과 관련이 있는 물 다스리다 해서 정치, 치안, 퇴치, 난치병, 치유 이럴 때 쓰는 다스릴 치입니다. 우리는 정치에서 정말 많이 배웁니다. 물 흐르듯이 순리대로 다스려야 되겠습니다.
물수가 아니라 이수변 얼음이면 어떻게 되냐? 자, 입이 벌려지서 얼음이 풀려요. 녹아요. 쇠를 녹여요. 라고 해서 이 풀무야는 불을 더 활활 타게 할 때 쓰는, 그래서 풀무 기계를 가져왔는데 바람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풀무야, 뭔가를 더 잘하기 위해서 쇠를 녹여버릴 수 있는 불의 힘을 강력하게 도와주는 풀무야인데요. 이 다스리다라는 뜻처럼 쓰면서 야금이라고 하면 광석의 쇠붙이를 골라서 합금 만드는 것, 단련할 야라도 얘가 쓰거든요. 그래서 야금, 인격을 단련하다라고 몸과 마음을 단련하다면 도야. 정말 이 도야라는 말이 인격 수양에서 최고의 연습을 하는 과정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야자가 이렇게 계속 쇠를 녹이듯이 뭔가 수련을 하듯이 계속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수 들어갈 때는 다스릴 치지만 얼음빙 들어갈 때는 이렇게 풀무야나 뭔가 내가 단련할 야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알아드시면서 외우세요. 오늘 제일 중요한 건 풀무야 같습니다. 오늘은 도울양 들어간 한자 배우시겠습니다. 돕다, help 그런 뜻 정말 맞습니다. 근데 이 한자가 들어가면 양 발음을 하는데요. 함께 공부해 보시죠. 알아두면 쓸모있는 독음이 같은 한자 제 책 333쪽에서 335쪽까지 장장 두 페이지나 돼서 조금 한자가 있습니다. 그런 한자 모아놨으니까 함께 책으로 보시고 구매도 한번 하셔서 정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영상만 보셔도 재밌습니다. 도울양 들어가면 다 양이거든요. 사양할 양도, 흙양도, 아가씨 양도, 술 빚을 양자도 양입니다. 또 있어요. 물리칠 양, 풍족할 양, 제사 이름 양, 머리들 양, 주머니 낭 이렇게 해서 발음이 혼자 좀 특이해서 주머니 낭을 맨 뒤로 했어요. 그래서 10번째로 끝나겠습니다. 자세히 설명할게요. 도울 양자는요, 위아래 오드 모양 보이시나요? 맞아요. 오드자에 어떤 도구가 너덜너덜 또는 덜렁덜렁 잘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일할 때 도와주고 있는 연장 모양이라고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떤 책 봤더니 가운데는 우물가에 또는 더하기 울곡자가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해석책이 있었는데 저는 그 책이 조금 재밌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옷에 달린 도움을 주는 도구라고 했지만 이걸로 좀 풀이해 볼게요. 이 가운데는 우물정으로 보시고 입구 두 개는 울곡으로 봐서 울곡 하면은 초상이 난 사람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물가에서 모여서 아이고 아이고 울으며 상례를 도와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하는 책이 있기에 그래요. 상례 때, 어려울 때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울고 있다로 약간 포인트 잡아서 외우니까 괜찮았거든요. 이건 참고고요. 원래는 옷에 이렇게 도구가 달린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도와준다거나 장례를 치를 때 양사라고 하는데 여기에 보다시피 장례를 치른다고 하니까 제가 방금 말한 말하고 조금 비슷하기도 하지요. <laughs> 그래서 상례 도와주는 모습으로 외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양할 양자는 말씀언을 집어넣어서 정중한 말로 괜찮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 참 양보하는 마음 좋지요. 그래서 양보, 걸음을 먼저 가시지요 라고 하는 말, 겸양하다, 사양하다 해서 괜찮습니다 라고 하는 거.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나는 좋은 의도로 도와줬지만 상대방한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도와줘도 되냐고 물어보고 도와주는 게 더 모범일 것 같습니다. 내 생각대로 막 도와주는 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러면 뭐 이제 괜찮으니까 안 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흙양 한번 볼까요? 흙토 집어넣어서 흙양인데 정말 농부에게는, 우리에게는 흙 없으면 안 되죠. 우리가 먹고 하는 것들 다 흙에서 나오는데 거친 흙에 부드러운 흙을 더하다라고 해서 했는데 한자에서 토양이 있잖아요. 토양에는 이 토자와 양자가 똑같이 흙토와 흙양이지만 흙의 종류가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흙을 보시면요. 부드러운 흙은 방금 지금 배우시고 있는 흙양입니다. 그런데 흙토는 흙뿐만이 아니라 자갈, 돌 이런 거친 것들이 섞여 있는 걸 토라고 합니다. 그럼 토양은 거친 흙에 부드러운 흙이 결합된 걸 뜻합니다. 그래서 흙양자의 훈음 옥편을 찾아보면 부드러운 흙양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토양이 그냥 똑같은 흙이 아니구나를 좀 알아두시면 굳이 누가 물어보진 않겠으나 <laughs> 이렇게 한다는 거 알아보시고, 천양지차라고 하는 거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때 많이 쓰는 단어죠. 그래서 천양지차도 한번 아시고, 평평한 땅을 가지고 있는 평양, 우리 지형할 때 평양인데 그래서 대동강 옆에 평양은 쫙 이렇게 좀 평지입니다. 아주 넓은 땅이라고 하는 지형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아가씨양 볼게요. 지금은 뭐 영어로 결혼 안 하냐, 미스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미스라는 표현이 한자로는 이 아가씨 양자입니다. 저는 강경이니까 강씨니까 저는 강양 이렇게 불렀겠네요. 김양, 이양 할 때 쓰는 양자인데 옆에서 도와주는 여자 이렇게 예쁘게 미소 짓고 있는 <laughs> 전화 받고 있는 모습을 제가 조금 인터넷 찾아왔는데요. 아랫사람을 조금 높여 부르거나 좀 부르는 말인데 어느 정도 성씨 뒤에 붙이면 약간 조금 낮게 부르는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남의 딸을 존칭할 때 이렇게 영자를 집어넣어서 명령할 영자, 높은 사람이라는 뜻을 해서 남의 딸은 영양이라고 하는데 우리 영양실조 이런 한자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지만 보통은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강양, 이양, 방양, 채양 할 때 쓰는 양자로 많이 씁니다. 보통 아가씨라 하면 낭자로 되는데 나중에 이제 낭자도 새로 생긴 거죠. 그래서 아가씨 양자입니다. 원래는 이 아가씨는 엄마를 뜻하는 말이었는데 아가씨로 됐고 진짜 아가씨는 아가씨 낭자입니다. <laughs> 조금 지금은 변 뭐 이렇게 구분지어서 쓰지 않는데 옆에서 도와주는 여자 양자로만 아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술 빚을 양자인데 옛날엔 술 다 만들어 먹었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한자 다규 아닙니다. 한 번만 다규고요. 다 술병이에요. 술을 만들었고 옆에서 도울양이 발음을 해서 술 항아리에 이렇게 좋은 술을 받습니다. 여기 항아리 쫙 있는 포천 막걸리 그림을 갖고 왔는데요. 정말 이 항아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도 술 맛이 다르지요. 이렇게 만드는 양조장, 양성 이럴 때 술 빚는 겁니다. 옛날엔 정말 술을 다 만들어 먹어서 대단했죠. 물리칠양 볼게요. 손수를 집어넣었어요. 손으로 도움의 손길을 훅 이렇게 치는 겁니다. 오랑캐를 물리쳤습니다. 그럼 뭐라고 하느냐? 양이라고 합니다. 물리칠 척자 써서 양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리치다, 이렇게 뿌리치다 생각하시면 뭐 이건 금방 외우실 수 있을 것 같고 상당히 급수가 높아요. 1급이나 됩니다. 벼화가 들어가요. 벼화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농사하고 관계된 부수입니다. 농사를 졌어요. 옆에서 잘 도와서 너무너무 농사가 잘 된 겁니다. 풍년이 왔어요. 그래서 이 양자를 써서 해세를 쓰면 풍년이 된, 곡식이 잘 된 해를 뜻합니다. 4번급이긴 한데 어떻게 나와도 양자 발음을 하실 수 있으나 앞에 풍족하다는 말을 좀 연상하시기가 힘든데 벼농사 잘 된 걸로 하시면 되겠네요. 제사양 볼게요. 한자에서는 보일시 들어가면 다 제사입니다. 조상의 신에게 복 달라고 제사를 하는 게 우리의 이제 풍습이었는데 제사 빌도 기도한다 해서 신에게 제사하는 한자도 양도인데 우리가 흔히 양도 그럼 뭐가 생각나죠? 재산 물려받는 건 생각나고 양도세 이럴 때 생각나죠? 그때는 제가 빨간 걸로 쓴 것처럼 한자가 다릅니다.
흔히 일상생활에서 재산물건 넘겨받는 건 양도, 사양할 양의 건널도자인데 이렇게 신을 뜻하는 한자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4번급이에요. 거의 볼 일이 없으시고요. 빨간색을 많이 보실 겁니다. 참고하셔서 발음은 같으나 한자가 다른 거 한번 보셨다 생각하시고 <laughs> 보십시오. 머리들 양자는 머리를 딱 들고 막 달리는 말이에요. 그런데 머리를 들고 하늘을 올라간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양리라고 해서 교룡리를 써서 쓰는데 좀 용 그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교룡 그림을. 머리들 양, 말이 머리 들고 막 정말 작정을 하고 달리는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4번급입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이제 정말 중요한 한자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1급자 배낭인데요. 주머니 낭자입니다. 배낭낭이라고 외우시는 분이 많은데 진짜는 주머니 낭이고 이렇게 배낭 그림을 좀 갖고 왔는데 배낭 하려면 등배를 쓰셔야 돼요. 행낭도 그렇고 우리가 뭔가 떠날 때 가지고 가는 짐들을 뜻하는데요. 여기 도울양자가 그대로 갖고 윗부분이 묶을 속자입니다. 잘 묶어서 간다는 뜻이에요. 묶을 속같이 보이죠? 그래서 잘 묶어서 단단히 묶어서 간다. 물건을 묶어가는 주머니입니다. 등에 있으니까 배낭이고요. 주머니에서 송곳 하나가 삐져나왔다는 낭중지추라는 고사성어 있는데 모수라는 사람이 자기가 정말 잘할 수 있다고 자기가 자기를 추천해서 외교를 하고 왔는데 정말 잘했습니다. 그래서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어딜 가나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드러난다고 할 때 낭중지추라고 할 때도 이 낭자를 씁니다. 한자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우리 일상에서 많이 쓰는 거니까 오늘 배우는 한자 중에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발음도 낭자가 돼서 <laughs> 알아두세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